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번에 유튜브에 올린 통캐쩔 공지 영상 오늘 마감날이 되어가지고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이 올려주신 작품 확인해보고 심사해볼 건데요. 오늘 통캐쩔 컨텐츠 우승 상금은 1등 29만 9,800원, 자 2등 200원 추파춥스, 3등 명예와 영광.
와, 씨발.
이게 진짜야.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진짜야. 봐봐, 1등 2등 그냥 추파춥스 받고 돈 받고 끝이야.
명예와 영광.
누군지 기억도 못해. 3등? 영원히 통깡 방송에서 기억되고 통깡한테 VIP 받고 통깡 방송 와서 hi요라고 치면은 어휴 안녕하세요 하면서 인사해주고 이거거든. 자, 그리고 오늘 심사 도와주실 통깡 채널 썸네일러 니코님 모셔봤습니다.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니코예요. 반가워요.
그리고 저희가 심사하는 거는 만점 10점이에요. 인당. 니코 10점, 나 10점 해가지고 둘이 이제 10점 만점에 몇 점 주는지로 이제 채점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오늘 통깡 저의 심사 기준은 컨셉 아트를 얼마나 잘 지켜주었는지, 유니버스 캐릭터 종류가 얼마나 나왔는지, 통깡만 나왔으면은 좀 낫고 통깡 홍류 1, 2 다 나왔으면은 잘했고 이런 거지. 그리고 저는 이제 시청자 방장이기 때문에 시청자 채팅 반응, 그것도 제 심사 기준에 들어가고요. 얼마나 잘 알잘딱깔센 했는지. 자, 그러면 니코님은 심사 기준 뭡니까 오늘?
저요? 일러스트 같은 경우는 이쁘면 장땡이고요. 그다음에 만화 같은 경우는 재밌으면 장땡입니다. <laughs> 끝.
똑같잖아. 그럼 가볼까? 아, 홍류 일리아 반대로 그리기. 아, 일리아가 악마가 됐고 홍류가 천사가 됐는데 감점. 뿔이 안 날라가 있어 한쪽이.
아.
왜 양쪽 다 멀쩡하지?
<laughs> 저거, 글쎄요. 저거는 그냥 컨셉이 단순히 바뀐 거니까 상관없지 않나?
어이, 다 말해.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링에다가 금 간 거 해놨어야 될 거 아니야.
아, 맞네. <laughs>
다음 글. 교복 버전이 있네요. 통깡. 감점. 아무리 그래도 남자 캐릭터인데 치마를 입고 왜 안 부끄러워합니까?
다 갑자기.
일상복이야 뭐야 이거. 그리고 감점. 왜 뺨 다쳤어. 또 감점. 다운 머리가 없어. 이거라도 있었어야 됐어.
다운 머리.
또 감점. 파란 색깔 후드티랑 이 하얀 색깔 프릴 머리끈 제가 실제로 쓰는 거거든요. 스토커 같아요. 너무 기분 나빠요. 통캐쩔. 아, 매도하는 일리야. 와, 이거 잘했다. 감점. 눈이 보라색이야. 회색인데.
정확히 말하자면 살짝 푸른빛 도는 청회색 느낌? 네, 살짝 이런
그게 뭐야? 뭔데 이 씹더가 눈 안 보인다고 어차피. 감점. 눈이 보라색이야. 회색인데. 아, 메스가키 통깡이 치파오. 그러니까 얼굴이 진짜 메스가키네.
표정 표현 좋습니다. 메스카키가 저도 썸네일 그리기 시작하면서 자주 그리게 되는 표정인데 그 전까지 이런 메스카키 표정을 그린 적이 잘 없거든요. 그래서 느끼는 건데 이 표정이 그리기 어렵습니다.
맞아, 메스가키 표정 은근 어려워.
아주 잘 표현하셨어요.
자, 그리고 통깡이를 보는 홍류. 아, 자는 걸 옆에서 꼬라보네? 기분 나빠. <laughs>
<laughs> 기모찌와루이.
키모. 그리고 밑에 보면은 통깡 다이스키 하고 옷 입은 거 통깡이야.
<laughs> 왼쪽 밑에 봐. <laughs>
<laughs> 아, 이거는 괜찮네. 감사합니다. 만화도 대충 그려봤으니까 보고 가라고? 알겠다.
만화?
사심 가득 단편 만화. 오늘도 심심한 강류씨. 아, 할 거 뒤지게 없네 씨발. 그만의 방식으로 심심함을 푸는데. 야, 이 새끼야 놀러와봐. 예? 오, 소소소소소소소소소.
<laughs>
<laughs> 뿌듯한 강류씨였다. 사심 가득 단편 만화 2.
디테일.
어쩌다 보니 놀러오게 된 일리야. 좋았어요. <laughs> 어흑 my god. 에? 에?
잠시 후.
타타. 앞머리 손질 플러스 뒷머리 묶기. 다음은 없어요. 뿌듯한 강류씨였다 2. 사심 가득 단편 만화 3. 아, 키키 잘 놀았다. 남은 건 네가 치워라. 휙 퍽. <laughs> 남겨진 홍류. 이대로 두기엔 아쉽지 않나요? 뭐라는 거야? 너도 다 한 거 아니? 나한테 계획이. 와마 누구세요 씨발. 닥쳐봐 좀. 아니란 통깡은 뒷일을 생각하지 못했다. 다음날 오늘도 힘들었다 씨발 개돼지 두 새끼들. 팡. 죄송해요 주인님. 에? 북. 슈슈슈. 으익. 아 놀랬잖아 주디 카와이. 앞으로 마음씨 곱게 쓰자고요. 끝. 아, 감사합니다.
아, 잘 봤습니다.
이거는 정성이 있다. 일단은 만화라는 점 자체가 그릴 게 굉장히 많거든요 여러분들. 그리고 컨셉도 잘 지켜줬고 뿔도 잘려있고 다운머리도 있고. 오, 이거 퀄리티 좋다. 선물이 된 통깡. 오른쪽 아래 홍류 있네.
야, 표정,
오우야. 뿔 잘려있고.
개인적으로 표정 좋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이 찡그린 표정을 좋아해요. 근데 이 눈썹 찡그린 이 표정을 좋아하기 때문에 전 이거 점수 주겠습니다.
아, 점수 몇 점이죠?
이거 역대급으로 후회해요. 3점.
와우.
역대급으로 후회. 얘네 뭐지? 시청자들도 지금 가스라이팅 당했는데? 내가 3점 준다니까 오 이지랄하는데 이제는.
<laughs>
<laughs> 근데 어쨌든 이거 근데 그림 진짜 마음에 든다. 자, 다음 글 겨울여행. 오, 홍류가 넘어졌고 뒤에 이제 잿빛 똥강아지가 뭐 쫓아가네요.
오.
그리고 일리아가 있고 통깡이 이제 라면 끓이는 거에 이제 손을 대피고 있는데 오른쪽 아래 물통 위에 보시면은 유희왕 덱이 있어요.
<laughs> 맞네요. 제로자가 되게 있네.
감점.
일단 왜죠?
이렇게 눈이 있는데 카드 놓으면은 눈 닿으면은 녹아서 물 대면은 카드 흐물흐물거리라고 지금 미쳐서 protector도 안 꼈네? 눈 내리는 데 가서 할 거면은 3중까지 껴야 될 거 아니야.
그만해.
그리고 여기 위에 오른쪽 뒤에 왜 붉은 눈의 흑룡이 있네요. 산 뒤에. 호가이와 홍류와 일리아 이것저것 플러스 추가 만화. 와, 이거 좋다. 퀄리티 좋다 이거. 되게 눈썹이 되게 날카롭네. 근데 레드, 와, 이거 잘 그렸다. 흑염탄 딱 쏠 준비하네. 그래봤자 2400 번 데미지고요. 한참 남았네. 퍼펙트 통깡이. 그리고 일리아 좀 멍청해 보이고, 아, 듀얼에서 져가지고 <laughs> 울고 있는 일리아 귀엽고.
<laughs> 이걸 이렇게 드레싱했네.
추가 만화.
고시 사바 예스예요 예스.
싫어. <laughs>
제발요 주인님 딱 한 번만요.
벅 싫다고.
그래서 야스를 할 수 있게 도와달라 이 소리예요? 장난합니까? 뒤질래요? 아무리 권유해도 안 하시려 하신단 말이야. 부끄러우신 건가? 급한 일에서 왔더니 이런 일로 부르지 말라고요.
아, 좀 도와주라. 친구 부탁 좀 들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누가 친구예요? 어쨌든 이런 시덥잖은 일로 다시는 부르지 말아주세요. 이만 갈게요.
그러고 보니 엊그제 카드깡 하다 좀 귀한 걸 뽑았는데 너가 찾고 있던 게 나오더라고. 에? 세 번째 10,000 Dragon. 아니 그걸 홍류가 어땠잖아. 이거 개비싼데. 야, 하나에 35만원이야.
뭐예요? 그게 당신한테 있어요.
그거 이리 남겨요. 다음에.
정말 도와드리면 주시는 거죠?
저러다 쓰러지시는 건데.
암 준다니까 잘만 도와주라고.
먼저 상대의 관심을 이끌어내기 위한 많은 방법을 찾아보죠.
오, 어떤 걸 해볼까?
그렇네요. 뭐 하나 잘난 게 없는 병신 빡대가리 당신이니까 유혹으로 승부를 보죠. 시발년이 은근슬쩍 까네.
아, 오늘따라 존내 피곤하네. 아.
주인님. 오!
오, 오.
홀롤롤롤롤롤롤. 뭐야, 무슨 일인데?
못 참겠다.
주인님아! 와!
적당히 해! 직원!
북약! 그래서 벽 보고 실패했어.
자랑입니까?
그럼 다음 작전으로 들어가죠. 돈은 있죠? 에? 그날 밤. 주인님 이것 좀 봐요.
어?
홀롤롤롤롤롤롤. 저 어때 요호?
홍류 너 이거
냉랭 이쁘죠? 좋아, 효과가 있어.
너 이 비싼 거 어떻게 샀냐? 너 알바비 여기다 꼬라박았지 씨발.
네.
아 그래 네 10비레 받아 자꾸 쓸데없는 거 살래.
아, 절약하라고.
빨리 환불해라.
주인님은 심형, 바보, 멍청이, 낭자애. 낭자애 욕이 아닌데요? 의중 그리도 내 마음을 모르는 거야. 그렇다면 유혹은 버리고 다른 걸로 밀어붙이죠. 그게 뭔데? 당신의 주인님이 좋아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선물하든지 비운장을 하든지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요?
아 홍류 너거다.
음.
어제 내가 말이 좀 심했지. 사과해야 하는데 어디 간 거야?
홍류야? 내가 너한테 할 말이 있는데 달칵.
개가 없네, 정말.
아 존나 귀여워. 아 이거 존나 귀여운데.
주인이 좋아하실 것 같아서 직접 만들었어요. 돈도 많이 안 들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아니 이거 직접 만들었던 퀄리티 존나 좋은데.
뭐 잘 만들었네. 액! 어제는 큰소리 쳐서 미안하다. 오늘은 그 같이 놀아줄 테니까.
아이고 주인님 사랑합니다. 뭐야 울지마. 잠깐 거기 웬 건드리는데.
참.
아 어제 진짜 최고였어. 여태까지 고생한 보람이 있었다고.
저 일이 잘 될 것 같으니까 약속했던 그거 받을 수 있는 거죠?
어 수고했어 옛다. 그리고 세 장째 10,000 Dragon이 내 손에 바퀴벌. <laughs>
아, 족같은 파충류 새끼야!
통캐쩔 기간이 연장되어 추가를 그렸습니다. 모두 멋진 작품 낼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컨셉도 적당히 선넘 알잘딱깔센으로 잘 지켰다고 봅니다.
자,
저는.
맞아. 이거 알잘딱깔센이었어 진짜로.
그만한 컨셉.
그리고 맨 위에 요거 그려주신 요런 흑용 요거랑 위에 짤들도 너무 퀄리티가 좋아요.
짤들도 좋습니다.